뭐라고 사진 찍으려고요. 어, 어, 어때? 괜찮아요?
아, 멋있어요, 멋있어요. 운치가 있고 좋네요, 이게.
예, 이게 말로만.
요즘 이게 한옥 짓는 게 멋있잖아요, 이게. 예술이잖아, 예술 작품. <laughs> 예술 작품 만드는 거, 예술가 아니에요, 아저씨는. 미술가.
맞아.
예술이잖아, 이게. 지금 작품 만드는 거지, 이게.
근데 이건 작품이에요.
예. 얼마나 운치 있고 좋구만, 뭐. 좋다.
저기 저 꼭대기 것도 일부러 옛날 거로 놓고.
아, 꼭대기 거라뇨.
그 옛날 거.
아, 그, 그, 뭐, 뭐, 용마루라고, 아니, 천마라고 하나?
그게, 그건 비싼 거예요. 예, 요, 예.
스- 아.
그게 예- 옛날 거예요, 그게. 그건 한 장에 만 원짜리요.
옛날 것이 더 비싸요, 이게?
그러면 없어요.
아, 옛날 기와장이 더 비싸다고요? 새로 구운 것보다?
그럼요.
아,
꿈거고 저거는, 저건 여기다 놓으면 누가 집어 갈지 몰라요.
아.
아줌마들이.